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선풍기, 야, 이거 뭐 오래된 선풍기 한 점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예, 요런 거는 저번 시간에도 말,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거는 참 보물입니다. 보물. 골동품인데 단지 이게 이제 이게 보면은 안에 이게 제가 이게 안 깨지고 안에 이게 다 깨지죠. 이렇게 깨지고 그 다음에 선이 잘려 있고 이렇지 않고 온전하다 그러면은 비록 이렇게 뭡니까 날개가 안 돌아가도 이거는 뭡니까 골동품으로 가치가 있는데 지금은 전혀 뭐, 예, 선도 잘려 있고 안에 좀 다 부서져 있고 이래서, 예, 그렇지만 이게 보물인 이유가 예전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린 구리가, 예, 이게 모타가 굉장히 실합니다. 예, 한번 빼볼게요. 실제로 음, 이게 이제 생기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음, 보여드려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잘 보이실랑가 잘 모르겠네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멀리서 좀 잡아야 되겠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자, 볼게요. 안에 저걸 한번 봐야죠. 안에. 예, 금삼성, 예, 삼성 선풍기, 예, 삼성 옛날 요 마크 있죠. 요게 삼성 선풍기고요. 예, 요것도 세월이 꽤 되는 겁니다. 예, 보면은 아, 이거 빗물이 아니, 빗물이 다 들어가 있네요. 빗물이. 예, 여기에 보면은 뭐 있죠? 야, 이게 다 지어졌네. 비가 맞았어. 에, 에스에프 일사공사 더블유입니다. 예, 모델명은 에스에프 일사공사 더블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에스에프 일사공사 더블유. 음, 천구백, 야, 제조년이 천구백팔십 몇 년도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천구백팔십 년대.
예, 천구백팔십까지만 저 보이네요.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뭐 굉장히 오래된 거. 예, 여러분들. 야, 이게 좀 멀쩡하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상당히 가치가 있는 긴데, 이게 밑에도 보면 안에 빗물이 들어있네요. 빗물이. 예, 예전에는 검사표 요런 거, 요런 거 붙어 있는 거는 굉장히 오래된 겁니다. 요런, 요런 거 붙어 있는 거 굉장히 오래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한번 분해를 좀 해볼게요. 제가 안에 빗물이 들어, 들어있어 가지고 일단은 한번 분해를 좀 시작해 볼게요. 지금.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소리를 풀어놓고 일단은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예, 작업을 마쳤습니다. 야, 이거 그렇게 예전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부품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전에는 이제 거기다가 이제 뭡니까, 기계식 아닙니까, 그죠? 요새는 뭐 전자식으로 돼가지고 어 뭐 부품 수가 굉장히 줄어들었지만, 예전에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음 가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부품이 좀 뭐랍니까, 기계식이라 할까, 아, 첨단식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이제 자원이 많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보시면 부품이 굉장히 많죠. 이런 스프링 같은 경우에도 요즘 선풍기에는 보기 힘들죠. 음, 높낮이가 요새는 뭐 자동으로 되지 않습니까? 자동으로 보통식으로 되지만, 이거는 이제 그때, 그때 그 당시에는 이제 스프링 이어 가지고 이제 높이를 조절하는, 아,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예, 보-, 이제 핵심적으로 말하면 이제 이거 보시다시피, 예, 두께를 한번 보십시오. 구리량이 한번 보십시오. 엄청나죠, 이게. 예. 오, 요즘 선풍기 그 뭡니까, 모타 하나 제가 빼놨는데, 예전 지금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예, 요즘 최근에 빼놨는 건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하면은 금방 나옵니다. 답이 나옵니다. 이게 두께가 거의, 어, 두 배 이상, 아, 구리량이 두 배 이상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예전 같은 경우에 굉장하죠. 그리고 다른 자원 같은 경우에도, 아, 비철이나 이런 거는 비철이고 고철 자원이 굉장히, 음, 많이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고철 자원이 굉장히 많다. 이런 것도 보면은 굉장히 무게가 그렇긴 해. 선풍기 무게가 지금은 선풍기가 이런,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죠. 이런, 이런 것들이, 이런 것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스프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대 이런 것도, 예, 이거 보시면 이런 게 다 스프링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보시면은, 예, 이런 게 안 들어가죠, 요즘은. 그러니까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물론 이게 모타 무게도 거의 지금의 이 점 이, 이 점 오 배, 이 배에서 이 점 오 배 이상 이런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 마찬가지로, 다른 것도 자원 같은 경우에도 예를 보시, 보시다시피 이런 것도 비철도, 예, 지금 거하고 많이 차이가 납니다. 두께라든가 이런 거. 그 모종 같은 경우도 이런 부분에 불룩 튀어나오지 않았죠. 이렇게 보면. 예. 그리고 이 캡 자체가 이 크지 않습니까? 모타가 이게 크다 보니까 모타가 두께가 이렇게 두껍지 않습니까? 두껍다 보니까 이 하우징 자체가 이렇게 굉장히 커지, 커, 커지면서 무게도 많이 나가고 두께 자체도 보시면은 굉장히 두껍지 않습니까? 그래 무게가, 비철 무게가, 아, 많이 나간다. 그래 가치가 이제 비철이 이제 이렇게 가격이 많이 나가는 겁니다. 이게. 예, 요런 거.
그래서 이렇게 자원을 빼보면은 굉장히 예, 자원적인 가치가 많다. 그렇게 옛날 선풍기는 예, 만일에 작동이 가능하다면 될 수 있는 대로 예, 골동품으로 파시면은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그게 안 된다면은 뭐 고장이 나고 완전 지금처럼 박살이 났다고 할, 할 경우에도 이렇게 자원을 채취하시면은, 추출하시면은 굉장히 큰 소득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요, 예, 천구백팔십 년대 삼성 선풍기 한번 분해를 해봤습니다. 이런 거는 무조건 좋으십시오. 음, 무조건 좋으시면은, 예, 구리 가격 가치만 따져도 굉장히 수입을 낼 수 있습니다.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